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 십 계명 교독도에서 오 계명도 우리가 함께 계명을 나눴고, 그다음에 교독문에서도 나왔고, 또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본문도 또 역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오 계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왜 거듭거듭 이것들을 할까요? 너무 잘 알고 있고 외울 만큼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참 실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 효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제가 설교 제목을 달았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구체적인 십 계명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을 열 가지로 묶어놓은 것이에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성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가장 요약해서 함축적인 내용으로 담아주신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인간을 향한 첫 번째 계명이 바로 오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 효가 무엇인지를 먼저 말씀해 주시는데, 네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하는 게 효도라는 거예요. 공경이라는 의미는, 본래적인 의미는 두려워하다라는 뜻이지만 오늘 우리의 생활에 적용한다면 공손하게 대하라, 그런 뜻이에요. 존중히 여기라, 그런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 절에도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그랬어요. 경외하다는 단어도 마찬가지로 두려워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날에는 뭐 그렇게 그럴까? 부모 자녀 관계가 그렇지 않지만 여러분, 우리나라만 해도 오십 년 전, 육십 년 전, 뭐 한 세기 전만 해도 어땠습니까? 가부장적인 그런 모습 때문에 부모님이 두려웠어요. 저도 제 아버지가 어렸을 땐 두려웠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버지가 다 두렵고 무서웠어요. 한마디로 무서웠어. 그런데 고대 시대에는 더 말할 것도 없겠지요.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반복해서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공경하는 것, 존중히 여기는 것, 그렇다면 이 부모 효도를 명확하게 얘기해서는 불효가 뭔지를 또 알면은 효도도 알 수 있겠죠. 불효가 무엇일까요? 불효의 종류가 성경에도 많이 나와 있어요. 첫째는 부모를 저주하는 것이 불효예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저주하다라는 말은 욕하다라는 뜻이에요. 불효가 뭐라고요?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이게 바로 불효예요. 부모를 우습게 여기고 업신여기고 천히 여기는데도 부모를 경홀히 여긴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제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경홀히 여기다라는 의미는 무시하다, 업신여기다, 천히 여기다 이런 말이에요. 한마디로 낳아주신 부모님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이게 불효예요. 때때로 우리가 보면 부모님이 너무 친하다고 그래가지고 막 반말하고 친구 대하듯 하거나 더 나아가 뭐예요? 아랫사람 대하듯이 막 함부로 하는 이런 자녀들이 있다고요. 부모와 자녀가 친하게 지내는 것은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우습게 여기고 업신여김을 당하는 것, 그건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불효의 모습은 대적한다. 그래서 부모 대적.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이 대적이라는 말은 우리말로 쉽게 표현하면 거스린다는 말이에요. 거스린다. 뜻을 거스리는 거예요. 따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감정적으로 부딪히는 거예요. 이게 불효예요. 네 번째 불효는 비방입니다. 부모 비방. 마태복음 십오 장 사 절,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이 말은 앞서 출애굽기 이십일 장 칠 절 아버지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재해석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방하는 것, 저주하는 것 다 같은 말이죠. 비방하고 저주하고 욕하는 것. 어떻게 낳아주신 부모님을 비방한단 말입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부모님을 자신의 행동이나 말 때문에 부모님이 다른 사람으로서 욕을 듣는, 욕되게 하는 것도 불효예요. 그러니까 내가 부모님을 욕한다, 거의 그런 일은 아무리 무지막지한 불효자라도 그렇게까지는 안 할 수 있지만 어떤 경우가 있다고요? 내가 행동을 잘못해서 나의 부모님이 욕을 먹게 만드는 것, 이게 불효라니까는요.
부모님을 모욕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 절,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모욕하다 같은 뜻이죠. 여기 저주하고 대적하고 비방하고 모욕하는 것 다 같은 말이에요. 부모를 거역하는 것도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순종하지 않는 것, 합당한 부모님의 말씀 요구를 거부하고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불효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는 부모를 거역하며 그랬어요. 같은 뜻이에요. 불순종. 그러니까 크게 보면 불효라는 건 뭐예요? 부모에게 부모를 욕되게 하고 부모를 깔보고 우습게 여기고 부모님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욕을 듣게 만들고 부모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다 불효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효, 공경하고 또 잘 받들어 섬기는 효도와 그렇지 않고 욕되게 하고 또 불순종하는 이 불효의 사이에서 우리가 효도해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십계명을 함께 고백했듯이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신 계명이에요. 십계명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압축한 내용이거든요. 명령 중에 명령이에요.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계명의 이 다섯 번째 인간들을 향하여 주신 명령 가운데는 첫 번째 명령이니 유일한 약속 있는 명령이기도 하니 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바로 오계명입니다. 반드시 지켜야 될 명령이고요. 두 번째 공경의 이유는 바로 약속 있는 곧 복이 함께 따르기 때문입니다. 효도하면 뭐라고요? 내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장수한다라는 약속이 주고요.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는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영육간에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효도하면 마땅한 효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장수와 모든 영육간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 약속이 있어요. 그렇지만 불효하면 어떻게 될까요? 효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것은 바로 저주가 임한다고 그랬어요. 신명기 이십칠 장 십육 절, 그의 부모를 경멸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십오 장 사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이 이르셨을 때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죽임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죽어 마땅한 죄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뭐 우리 자신이 저주를 받고 죽임을 당하는 것이 두려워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이고 이것에 따르는 귀한 은혜와 복이 주어지니 당연하게 자녀의 도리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효도 불효, 거기에 따르는 결과도 우리가 알았다면 그럼 어떻게 효도하느냐? 효도하는 방법을 알아야 효도를 하죠. 첫째는 부모님을 즐겁고 기쁘게 하라, 곧 마음을 좀 평안하게 가질 수 있도록 해드려라, 이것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즐겁고 기쁘게 하라. 희락이라고 그러죠. 부모님을 즐겁고 기쁘게 하는, 곧 마음을, 부모님의 일단 마음을 잘 헤아려서 기쁨과 즐거움을 드리는 것, 이것이 효도의 방법이라 그랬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즐겁고 기뻐할까요? 아니, 즐겁고 기쁘게 하는 것이 효도라고 그랬는데, 그렇다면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부모님이 기쁘고 즐거워할까요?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어떻게 하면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이라고요? 모든 일에 순종하면 돼요. 간단합니다. 효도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모든 일에 순종하면 돼요. 이것이 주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쁘게, 부모님을 기쁘게 하시는 방법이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여기 순종하는 것이 가장 귀한 효도예요. 맛있는 음식, 좋은 옷 해드리고 또 평안하고 넓은 집에서 또 안락한 삶을 살게 해드리는 것 물론 좋지만, 그보다 앞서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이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 가장 귀한 방법이 뭐라고요? 순종이라는 거예요. 순종. 그래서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경히 여기지 말라. 청종, 잘 듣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말이 있죠. 들은 척도 안 한다 그러죠. 그런 말 하잖아요. 들은 척도 안 한다. 아니, 아니 뭐 때때로는 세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맞는 말이 있을 수도 있어요. 다 옳은 말만 말씀하시고 다 내게 유익한 말만 하실까요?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어떡하라고요? 듣는 척이라도 하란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이렇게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기쁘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지혜로운 일이에요. 잠언 일 장 팔 절 구 절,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버지의 훈계, 어머니의 말씀을 잘 따르는 것이 뭐라고요? 그 결과가 아름다운 관, 출세할 수 있고요. 내 목에 금사슬, 이 땅에서 많은 부를 누릴 수 있다. 한마디로 복받는다, 이 말이에요. 부모에게 소, 이 효도하는 이 일이 옳은 일입니다. 순종하는 일이 옳은 일이고 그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옳은 일이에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옳은 일이라는 거예요. 합당한 일이라는 거예요. 바른 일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을 주님 안에서 기쁘게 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즐겁고 기쁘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거역하는 일이기 때문에 부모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여기 이런 불효자들, 곧 순종하지 않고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고 기쁘게 하지 않고 거역함을 통해 그 마음을 상하게 하고 하는 이 자녀에 대해서 성경에는 어떻게 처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고집이 세고 이 말이에요. 패역하고 못되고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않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돌로 쳐 죽일지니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구약 시대에는 부모에게 거역하고 부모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 성의 장로, 그 성의 가장 어른에게 데려와서 어떻게 하라고요? 돌로 쳐 죽여라 그랬어요. 무지막지한 말 갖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런 예가 거의 없었겠지요. 하지만 도무지 이 부모를 욕되게 하고 이웃 사람들에게도 너무 많은 행패를 부리면 어떻게 합니까?
돌로 쳐 죽일지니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이 말의 의미는 뭐예요? 효도하게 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말세가 되어지면, 이 말세가 되어지면 점점 더 많이 타락하고 자녀가 부모를 효도하는 일이 더 흐려지는 시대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삼십 절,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이 말은 말세에 드러나는 특징을 말씀하는 거예요. 말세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도 말세에 두드러진 특징 가운데 하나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게 말세의 특징이라니까요. 말세의 특징 가운데 자기만 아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기만 자랑하고 교만하고, 그러니 뭐예요? 부모님에게는 거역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이 말씀을 드리면 아니 그렇게 시대에 뒤떨어진 말씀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그거는 삼천 년 전 그 이전 고대 시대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시대하고는 안 맞아요, 안 맞아. 그렇습니까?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부모가 자녀를 낳아요. 그래 안 그래요? 아무리 급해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를 낳을 수는 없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요상해져도 부모가 자녀를 낳는 거예요. 세상에 부모 없는 자녀는 없어요. 물론 부모로서 다 해주지 못하는 안타까움도 있고 부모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그런 경우도 간혹 있어요. 하지만 보편적인 상황에서 적어도 낳아주셨다라는 그 존재하게 해주신 것만도 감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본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그 극심한 십자가 위에서의 고통 가운데서도 자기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제자인 요한에게 부탁하셨어요.
그 고통의 순간에도 가장 위대한 효도의 본보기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라도, 끝까지라도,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라도 효도는 해야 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거예요. 흔히 그러잖아요. 뭐 저도 그렇고 바빠서, 뭐 경황이 없어서, 형편이 안 돼서, 뭐가 어때서, 뭐가 저때서 하면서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잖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마지막 숨을 거두실 그 순간에 그 큰 고통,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치, 그런 가운데서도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부탁을 했단 말입니다. 얼마나 모셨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다른 열두 제자 가운데 다른 형이나 다른 야고보가 가장 먼저 형인 야고보가 순교를 당했고 다른 모든 사도들 제자들도 순교를 당했지만 사도 요한만큼은 팔십 세 이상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로 말하면 장수 중에 장수예요. 오늘날 백수 이상을 산 것과 마찬가지로 오래 살았어요. 평균 수명이 삼십 대가 안 됐던 그 시대에 팔십을 넘게 살았다? 근데 왜 그렇게 오래 살았을까요? 왜? 말씀대로 효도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대신해서 우리가 사도행전 이후에 이렇게 보면은 별로 드러나지 않아요. 베드로는 드러나고 그 뒤에 사도 바울은 드러나고 다 드러나는데 요한의 행적은 또 끊겼다가 오랜 세월이 흘렀다가 요한계시록 지어내면서 밧모섬 이런 데서만 요한의 행적이 나타나요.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얼마 동안 모셨는지는 기록이 나와 있지 않지만 적어도 꽤 모셨었겠다. 왜요? 꽤 모셨고 그래서 뭐예요? 내가 이 땅에서 장수하리라, 장수의 복을 받아 누린 것을 볼 때 그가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부탁을 받아서 부모님에게 그 마리아에게 효도를 잘했다라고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유일하게 오래 장수한 제자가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효도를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있죠. 정서적인 면, 마음을 잘 위로해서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과 더불어 또 한편으로는 경제적인 돌봄, 이게 균형을 이뤄야 돼요. 물질적으로는 잘해주는데 마음을 상하게 한다? 이것도 부족한 것이에요. 마음을 기쁘게 한다고 하지만 물질적으로 부족해도 사실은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정서적인 마음의 그런 효, 경제적인 물질적인 효가 잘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 그래서 단순한 효도가 아니라 감정적으로 부모님을 부모님으로서 지지해주는, 존중해주는 마음의 태도가 필요해요. 부모는 부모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식이 아무리 잘나도 부모는 부모예요. 이런 감정적인 지지와 더불어서 실제적인 돌봄, 아까 말씀드린 경제적인, 또 한편으로는 건강을 위해서 이런 지지, 치료를 위해서도 애를 써드려야 되는 거예요. 연세가 들면 참 여러 부분에서 다 약해요. 기계를 오래 쓰면 다 망가지고 또 기능이 약화되는 것처럼 육신의 몸도 마찬가지예요. 오래 사용하면 그만큼 약해지는 거예요. 문제가 생겨요. 예전에는 뭐 무병장수, 그런데 요즘은 그런 말 싹 사라졌어요. 무병장수라는 말 요즘 들어봤습니까? 없어요, 그런 경우. 유병장수예요. 유병장수. 그러니 잘 돌봐드려야 돼요. 그래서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존중이 실천되어져야 돼요. 명령적 효도보다 감정과 삶을 통해 기꺼이 드릴 수 있는 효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태도가 필요해요. 또 하나는 시대가 너무 빨리 흘러가니까 세대 차이가 많이 나요. 부모님의 말씀이 자녀 세대는 잘 이해가 안 되고 자녀들이 막 하는 말이 부모님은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이게 참 문제죠. 세대 간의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공감이 잘 안 되어져요. 어떤 루, 룻이나 나오미처럼 서로 어떤 문화가 다르죠. 이스라엘과 모압이라는 나라의 문화가 다르고요. 또 여러 가지 그런 기근 때문에 고통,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환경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나오미가 고국 땅 이스라엘로 돌아가고자 할 때 룻은 어떻게 했습니까? 끝까지 따라갔어요. 뭐라고 말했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말로 끝이에요, 끝. 그리고 비록 가서 이삭을 줍는 어려운 일이지만 시어머니 나오미를 공경하기 위해서 애를 썼기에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 그것도 모압 여인인데도 불구하고 유다지파 보아스와 결혼하게 하여 자녀를 낳아서 뭐예요? 결국 다윗의 조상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뭐 엄청난 일을 하는 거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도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서 그 어머니 나오미를, 시어머니 나오미를 지지해주고 공경하기, 공, 봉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세대 간에 물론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우스갯소리로 쌍둥이도 세대차가 난다고 하는데 부모 자녀 세대가 똑같이 다 공감한다? 그건 있을 수 없어요. 아무리 애를 써도 그 간격은 좁힐 수는 없어요. 다만 그래도 존중히 여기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부모 세대는 자녀 세대가 아, 이렇게 살겠거니 이해해줘야 되고요. 자녀 세대는 부모님 세대가 좀 답답하고 고루해 보여도 그래도 저분들이 사신 세대에서 저거만큼 이해하는 거 사시는구나 라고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완벽하게 이해하고 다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왜요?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문화나 환경이나 여러 처해진 이런 부분들을 서로 노력함을 통해서 간격을 좁혀야 되는 거예요. 이게 효도예요. 한편으로 마지막으로 이건 함께 소통하고 상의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요즘 같은 시대에 이제 요양과 간병이라고 그러죠. 나이 드신 분들, 또 인지증, 뭐 치매 그런데 치매라는 말 좀 쓰고 싶지 않고 인지저하죠. 아무리 생각하는 건 행동하는 것들이 느려져요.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간병하고 요양해주고 하는데 여기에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건 가장 실제적인 문제인데, 어떤 요양이나 간병, 뭐 극단적인 상황에서 요양시설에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간병, 병원에 입원했거나 또 집에서라도 돌봐야 되는 이런 모든 일에 있어서 부모와 자녀는 서로 대화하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해서 그것, 그 안에서 뭐예요? 합일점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의견을 함께 해야, 그래야 부모의 마음도 자녀의 마음도 그래서 뭐예요? 잘 합쳐질 수 있다. 요즘에 실제적인 문제예요. 그러므로 말이 잘 안 통하죠. 말이 잘 안 통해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들어주고요. 또 한편으로는요, 부모님은 하실 말씀을 다 하셔야 돼요. 속에다가 꼭 담아두면은요, 아무도 몰라. 하나님만 아시지만 내 마음, 내가 낳은 자식도 내 마음 알아줄까요, 모를까요? 섭섭하면 섭섭하다고 얘기해야 돼요. 자식도 부모에게 어떤 부분이 있으면은 허심탄회하게 얘기해야 그 마음들을 알고 그 간격을 좁혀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시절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런 요양, 부모님이 나이 드시고 인지저하가 오기 때문에 거동이 불편하시기 때문에 오는 이런 요양이나 혹은 간병, 이런 돌봄에 있어서 그 뜻을 잘 맞추고, 또 하나는 형제가 둘 이상 있으면 서로 형제 간에도 잘 상의해서 누구 한쪽이 너무 힘들게 만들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흔히 독박이라는 말 많이 쓰죠. 독박 육아, 독박 간병 이런 표현을 써요.
아무리 부모님을 사랑하고 해도 이게 어느 정도 서로들 돌봐줘야 돼요. 예를 들면 물질이 좀 여유가 있으면 물질로도 돕고, 시간이 있으면 몸으로 돕고, 이게 서로 균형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완벽하게 딱 갈를 수는 없지만 적어도 자녀들은 부모님을 위할 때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가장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함께 힘을 모아야, 그래야 뭐예요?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고 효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효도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러므로 순종해야 돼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마땅한 명령으로 순종해야 될 이 말씀이 약속, 곧 복이 주어져요. 잘 되는 복, 장수하는 복, 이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에 우리의 자녀로서의 그런 마땅한 일을 감당하며 또 이런 의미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효도를 잘 감당함을 통해 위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한편으로는 낳아주신 부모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흡족하게 하며 그래서 주신 하나님의 영육간의 풍성한 복을 받아들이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모든 영광 받아주시며 우리가 최선을 다해 부모님에게 효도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며 또한 약속 있는 복으로 모든 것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